긍정면이에요. 금요일은 잣같아요. 왜냐하면 우리는 주말의 시작인 금요일 저녁에 신이 나서 실컷 놀아요. 자려고 시계를 보는데 11시 50분이라 가정을 하고 그 10분 동안 알고리즘으로 휴대폰을 만지는 순간 10분이 지났어요. 여기서 한국식 기준으로 금요일 11시 50분에 10분이 지났으므로 다음날 토요일 0시예요. 그런데 토요일에도 주말이라 또 실컷 놀아요. 그러면 다음날 일요일이 되어 있어요. 여기서 일요일 다음날은 월요일이에요. 한국 사람이라면 출근이나 등교를 하는 것에 더 잣같이 느껴져요. 잣같은 월요일을 맞이해야 하기 때문에 일요일도 잣같아요. 근데 여기서 잣같은 일요일을 맞이하기 전날인 토요일도 잣같아요. 이렇게 생각해보면 잣같은 토요일 맞이하기 전날은 금요일도 잣같아요. 고로 금요일은 잣같아요. 그래도 저는 월요일보다 금요일이